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3월 23일이죠. 화요일입니다. 한국 AI투자센터 홍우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제 방송 시작할게요. 지금 배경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죠? 저 사무실을 이사를 해서 좀 더 나은 사무실로 옮겼어요. 근데 이제 뒤 화면이 이제 원래 이제 크로마키거든요. 근데 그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빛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뭐랄까 크로마키의 그 녹색이 굉장히 뭔가 좀 비치는 효과? 예, 그래서 약간 요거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 동안에 저희가 이사를 했고 요게 아직 세팅이 좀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답답하다고 느끼셨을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이제 오늘 그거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 어떤 부분에서 좀 시장들이 이렇게 좀 움직였는지 이제 그 부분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까 우리나라 증시 요거 간단하게 좀 볼게요. 자, 지금 보면 미국 국채 수익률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하죠. 사실 우리나라 국채, 그러니까 우리나라 채권 수익률도 안 보고 우리나라 금리가 얼마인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이제 국채 수익률, 야, 우리가 무슨 미국 국채 수익률까지 확인해야 돼, 이제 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게 이제 시장에 좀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1.7 정도 아까 반등이 좀 나왔다가 이제 밀리는 이제 그 흐름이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만으로 지금 시장이 좀 빠진다, 이제 그렇게 좀 보기는 어렵고, 근데 이제 주목하고 있는 부분인 건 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 결국 뭐냐면, 우리나라 장이 끝나니까 시장이 많이 회복을 했더라. 뭐가? 나스닥이. 이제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네요. 요거 하나 좀 짚고 오늘 시장 마감 간단하게 좀 보고, 그 다음에 마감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전략 어떻게 또 세워가면 좋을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나스닥 100 선물기호 지금 보시면 0.2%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3시 반이죠. 요때 지금 나스닥 선물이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0.5% 하락 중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그렇게 요 부분 때문에 하락을 좀 했었죠. 근데 우리나라 장이 끝나고 나서 한 0.3% 정도 반등을 좀 보였습니다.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뉴욕 증시 끝나려면 뭐 내일 아침에 우리가 새벽에 확인을 해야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나라 장 끝나고 맨날 올라가는 경우들도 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 좀 체크를 해보자. 근데 이제 너무 악재만 있는 건 아니다. 너무 악재만 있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이제 긍정적인 부분도 뭐가 있는지 좀 보면서 지금 장을 좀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상 올라갔다 빠지면은 조금 우울하죠. 우울하고 시장이 올라갈 줄 알았더니 좀 밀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결국 뭐예요? 올라가나 싶더니 밀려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의 어떤 투심에 더 악화가 가중되는 상황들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결국에는 뭔가 이제 이유를 다 우리가 좀 확인을 하고 좀 집중적으로 상황을 뭐 판단하면서 좀 대응을 하다 보면 그래도 이제 결국에는 좀 승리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은 이제 이 부분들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 뭐 차근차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뭐 국채에 대한 부분들은 많은 분들이 사실 좀 머리 아파해요. 그죠? 지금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 이제 머리 아파하는데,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대출 받았는데 대출 금리가 2%에 나는 최초에 받았어. 근데 변동금리라서 이 금리가 올라가면은 어떻게 돼요? 내 월급은 똑같으면 당연히 소비력이 줄겠지. 그죠? 이제 그 부분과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대출이자가 한 0.25%였는데 주식회사 기대 수익률이 한 2% 정도 됐어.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게 2%가 넘어가. 그럼 굳이 막 힘들게 주식해 봐야 어떻게 똔똔이면 매매할 필요가 없죠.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잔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면 딱 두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시중 자금이 빠질 가능성 첫 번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결국에는 뭐 소비력이 저하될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게 이제 현재로서 있는 우려감인 건데, 그래서 이제 국채금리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직접 실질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에게 저희가 지금 계속적으로 뭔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봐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어쩔 수가 없다. 마치 지금 풍향계 같다. 이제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불안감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요 얘기하면 또 약간 좀 지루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23, 25일까지 뭐 미국의 국채 입찰이 있습니다. 내가 채권 발행할 테니 어디서 정부에서 채권 발행할 테니 우리 채권 사, 이제 얼마 줄게. 근데 이제 만약에 여기서 채권이 여러분들 흥행에 성공을 못하면 자본 확보에 실패죠. 뭐 부양책을 못 쓸 수가, 쓸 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지. 근데 입찰 가능성은 높은데 그게 이제 얼마나 인기가 있느냐 없느냐, 이제 이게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는 핵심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소 좀 머리 아픈 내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요게 있고요. 오늘 저녁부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찌 보면 가장 크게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이 많은 한 주가 될 수도 있겠어요. 물론 이제 이게 조금 연장됐죠. 지금 보시면 연장이 좀 됐기 때문에 지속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지쳐 있으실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요 부분까지 확인을 하면 우리가 오히려 이제 불확실성 해소, 불확실성 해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지금은 굉장히 높다. 이제 그렇게 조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슈는 우려감이 있는 이슈가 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느낄 때는. 그래서 뭐 좋게 흘러간다고 했는데 안 좋게 흘러가면 어떡하나요? 라고 불안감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죠? 이제 그것 때문에 불안감이 있으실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주식은 그런 이슈만으로 하는 게 아니죠. 수급도 굉장히 중요한데 수급적으로 긍정적인 내용이 오늘 좀 나왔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죠. 항상 강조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 어떻게 보면은 좀 속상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조건을, 그러니까 동일한 결과치를 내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물량을 상대방한테 뭐 비싸게 팔아야 돼. 근데 내 물량을 상대방이 비싸게 샀으면 이걸 또 비싸게 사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해? 누군가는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야. 자, 근데 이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이 부분이 좀 중요해요. 요걸 이제 시장 수급이랑 같이 좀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 팔아야 될 자리가 있고 팔지 말아야 될 자리가 있다라고 분명 말씀드리죠. 근데 이제 3월 초 시장 많이 밀렸을 때, 요때 있지, 요때. 시장이 많이 빠지고 전저점 깨져갖고 폭락 나오나요 했을 때 제가 이때 투매 나왔으니까 이때는 적어도 팔지 맙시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그죠? 근데 결국엔 반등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면 그 자리에 그 자리에 판 것보다는 조금 더 올라서 손절하는 게 나은 거지. 그러니까 만약에 손절을 하더라도 내가 마이너스 20% 얻어맞고 있었던 걸 마이너스 10%까지 회복을 시키면 이게 좀 더 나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절대 팔지 말아야 될 자리, 뭐 팔아야 될 자리, 아니면 기다릴 자리, 이런 걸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개인 투매 나왔을 때는 일단은 매도를 좀 멈춰야 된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코스닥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투매 증상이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해요, 사실. 자, 여기서 이제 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시작을 하고, 시장이 0.7% 정도. 그러니까 미국장이 올랐으니까 야, 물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기대감이 이제 컸던 분들도 계실 거고, 실질적으로 올랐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같은 상황에서는 투심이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내 계좌에 얼마가 찍혀 있거든. 그죠? 아침에 종목이 올랐을 때 계좌가 평가 금액이 얼마더라? 만약에 500만 원이야. 500만 원이 찍혔어. 근데 500만 원 찍혔는데 종가 보니까 480이야. 이게 조금 뭔가 심적으로 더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어떤 기업의 문제가 있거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뭔가 타격을 준다라는 부분보다도 이게 문제라는 얘기지. 예.
올랐는데 이 올랐던 게 더 빠져버렸어. 대부분 그럴 거예요. 아마 오늘은 주식을 많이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이 지금 오늘 시장에서는 문제인 거죠. 뭘로? 심적으로 문제인 거지. 차라리 오르지 말든가. 그럼 뭔가 좀 줬다 뺏는 느낌이 더 이제 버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봐봐요. 코스닥이 오늘 개인 투매가 나왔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보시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나 지금 보시면 언제 2시 이후에, 그러니까 지금 본격적으로 요렇게 빠지고 올라가다 다시 밀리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요렇게 보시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지금 내려오죠? 개인들이 지수가 빠지니까 겁나서 파는 거예요. 보통은 개인들이 밀리면 오늘 코스피처럼 그냥 지수가 빠지면 뭐해? 매수하기 바쁘다고. 그죠? 시장이 빠지면 개인들은 보통 매수로 잡혀요. 왜? 메이저들, 외국인 기관들이 파니까 시장이 밀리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흐름이랑 조금 반대죠. 예, 시장이 이렇게 밀리니까 개인들이 어떻게 팔잖아. 그 물량을 누가 받아? 외국인 기관이 받아요. 근데 이 물량을 보니 한 600억 정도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들 물량이 한 500억에서 600억 정도 오늘 나온 거예요. 뭐 장중에. 근데 이 개인들은 왜 팔았을까? 무서우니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투매예요. 그러니까 투매는 결국엔 뭐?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분이죠. 반드시. 예. 그러니까 적어도 투매가 나오기 시작한 자리에서는 여러분들 팔면 안 되는 거예요. 내지는 매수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홀딩이나 매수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동참을 하면 다른 개인들이랑 어떻게 다를 게 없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그래서 지난번에 방송에 다 있습니다. 언제 3월 초에 이야기 드렸던 내용이에요. 이때 지금 보시면 900이 깨졌어요. 근데 900이 깨졌는데 얼마 한 6% 올라왔어. 5에서 6% 올라왔죠, 지수가. 물론 더 올라온 부분들도 있지만, 만약에 이때 손절을 했던 사람은 올랐을 때 뭐 속상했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래서 구간 구간마다 뭘 팔아야 될 자리, 일단은 기다려야 될 자리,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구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은 수급적으로 다행스러운 부분은 투매가 좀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슈적으로 봤을 때는 좀 답답하죠. 왜? 뭔가 해결된 게 없는 것 같이 느껴지니까. 근데 그게 양면성이 항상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개인들이 불안감을 느끼는 거고, 그래서 투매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뭔가 우려감이 불안 심리를 느끼게끔 만들고, 그게 나도 모르게 집어 던지게 되는 상황들을 만든다라는 거지. 그래서 분위기가 좋을 때는 투매가 절대 안 나옵니다. 지금 이 방송하는 와중에 나스닥은 좀 더 올랐습니다. 아까 0.2%에서 0.13까지. 그러니까 불안감을 느끼게끔 만들어야 이게 불안감을 느낀 개인들이 헐값에 던지는 거예요.
오케이? 예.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만 대응을 잘해도 주식해서 솔직히 큰 손실 안 나. 근데 큰 손실 안 나는 거 갖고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큰 손실이 안 나면 여러분들 결국 뭔데? 번단 얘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투자자에게 용기란 자신이 마음먹은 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뭐 믿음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빠지면은, 그러니까 현금 있는 사람들도 시장 경험이 없으면 여러분들 문제가 뭐냐면 막상 밀려도 저점 매수가 힘들어요. 왜? 더 빠질 것 같거든. 항상 밀릴 때는. 밀릴 땐 더 빠질 것 같아서 저점 매수를 안 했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살 기회를 안 주고 보통 어떻게 올라가지. 그러면은 현금에 백날 있어 봐야 여러분들 소용이 없는 거예요. 놓치는 거거든. 왜? 좋은 기회를. 그지? 매도도 마찬가지죠. 나는 이 자리 깨지면 무조건 팔 거야, 손절할 거야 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막상 손절이 잘 안 돼. 그러니까 그 얘기를 지금 하는 이제 증시 격언이거든요. 제가 보통 이제 방송하면 증시 격언씩 하나씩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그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지금은. 그래서 아, 우려감이 있어. 왜? 우려감이 있고 시장이 밀리니까 그 우려감이 뭔가 현실화될 것 같죠. 항상 그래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진짜 쉽게 속는 건 뭐냐면 좋은 이슈가 없는데 주가가 올라가고 좋은 뉴스가 나오면 진짜 좋아 보이죠. 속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뭔가 불안감이 있는 뉴스가 나오고 주가가 빠지면 진짜 안 좋아 보이죠. 그러다 투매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탈탈 털리는 거거든, 사실. 여러분들 이걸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니면 명확하게 구분을 못해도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오늘은 우려감은 시장의 어떤 불안감은 있죠, 분명히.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하지만 그 내용을 보면 그리 나쁜 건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후장에 오히려 이제 힌트 하나를 이제 얻어간다라는 이제 부분 이거고. 근데 이제 오늘 아마 제가 볼 때는 투매 나온다고 매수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왜? 현금이 전 많이 없어요. 현금이 이제 한 10%밖에 없어서 매수를 못 하신 분, 뭐 20%밖에 없어서 30% 정도 있어서 매수를 못 하신 분 이해합니다. 괜찮아요. 이 부분들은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왜? 주식이 더 많은 분들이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50% 이상 현금이 있던 분들 같은 경우도 물론 신중해서 나쁠 건 없지만 본인 스스로 이런 어떤 투매 물량이 그러니까 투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수가 잘 안 되는 거는 아직까지 시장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그런 성격이 안 되는 거지. 그 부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볼 때는 현금 많은 분들 중에 자신 있게 사신 분들 글쎄 물론 계실 수 있겠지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니면 조금 더 확인하려고 하는 심리가 좀 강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투매 자리는 우리가 적어도 한 길면 일주일. 그러니까 그런 자리 있잖아. 내가 샀는데 만약에 이제 매수했는데 마이너스 5%까지 갔다가 바로 이제 올라와갖고 결국에는 수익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위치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투매 잡으면 무조건 바닥이다. 이거는 이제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투매 잡았으니까 그 자리가 진짜 진바닥으로 운 좋게 잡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조금 더 분위기가 안 좋은 만큼 연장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더 빠졌다가 이제 올라올 때는 그 속도가 빠른 거지. 근데 이제 지나고 보면은 결국에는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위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물론 이거는 이제 지수 기준인 거고, 투매가 나왔는데도 이상한 잡주 매매 갖고 여러분들 뭐 손실이 발생을 한다면 그거는 그렇게 이제 뭔가 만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이제 중요한 건 이렇게 개인들이 좀 무서워해가지고 두려움에 떠는, 왜 무서워하나요는 여러분들 스스로의 어떤 심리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비슷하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장세는 굉장히 좀 중요한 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있죠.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쉽게 털릴 수 있거든. 근데 이제 주식을 이제 처음 하셔갖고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 시세가 올라가서 호재가 나오는 거면 진짜 좋은 줄 안다고. 그러니까 개인들이 진짜 상투 잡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여러분들. 반대로 빠지고 악재 요인이 나오면 진짜 나쁜 줄 안다고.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반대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항상 우리가 이제 경험적으로 공부하고 이해를 하면서 이제 그 부분들이 좀 넘어가야 되는 거죠, 사실상. 이제 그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 어떤 투매 증상들을 우리가 좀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된다. 잊지 말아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이 부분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시장이 좀 두 가지로 갈려 있어요, 여러분들. 언제까지 이게 갈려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우리가 이제 고퍼주라고 하죠. 고퍼주. PER, 뭐 PBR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경기 민감주. 경기 민감주라는 게 경기 회복 수혜주예요. 근데 사실상 말장난일 수도 있어요. 왜? 경기가 좋아지면 모든 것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이제 탄력적이냐. 그러니까 옷 같은 거 있죠. 내가 지금 경기가 어려우면 옷을 잘 안 사지. 그죠? 경기가 어렵고 내 호주머니가 지금 빈털터리인데도 옷 많이 사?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류 같은 경우는 경기에 굉장히 탄력적인 그런 재화고, 그렇지 않은 것. 생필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탄력적인 재화죠. 그러니까 비탄력적이라는 건 그렇게 수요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갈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종목마다 업종마다 이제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또 고퍼주라고 여러분들 이야기하면 뭐 여기서 뭐 보통 뭐 성장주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실상 PER이라는 건 흑자 기업이거든.
구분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좀 구분하실 줄 알아야 돼. 적어도. 주린이 분들은. 주식을 저 처음 하는데요. 비싼 게 뭐고 싼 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500원짜리가 싼 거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뭐 100만 원짜리 주식이 비싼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싸고 비싸고는 여러분들 value 가치 대비 우리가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그냥 동전 주니까 얘는 아 무조건 싸니까 싼 거 지금 사야 돼요. 이게 아니고 100만 원이니까 이거 무조건 비싸니까 비싼 거 사면 안 되는 이게 아니고 그 회사가 벌어들이는 돈 가치 대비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 이게 value라는 거예요. 갖고 있는 자산 대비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 이게 value라는 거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지? 근데 이제 PER라는 건 여러분 흑자 기업만 나올 수 있는 거거든 사실. 적자 기업은 PER를 구하지 못해요. 왜? 고PER주에도 속하지도 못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구분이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미국 나스닥이 빠지면 고PER주가 밀려. 그러니까 뭐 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고PER주, 성장주, 뭐 신재생 뭐 이런 것도 있죠. PER가 막 50배, 뭐 100배 이런 것들 있잖아요. 30배. 그럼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자산 가치가 많거나 아니면 매출액이 굉장히 좀 큰 기업들 있지. 그런 애들. 그 건설, 뭐 조선, 철강, 화학, 그 다음에 소비, 유통 뭐 이런 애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뭐 금융, 뭐 경기 민감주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보통. 근데 이제 성장주 같은 경우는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뭐 바이오. 근데 지금은 이제 신재생이죠. 근데 신재생이 앞으로는 뭐 고퍼주가 될지 저퍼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 뭐 바이오, 신재생, 그다음 뭐 일부 게임주, 그다음에 일부 뭐 엔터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기대감이 굉장히 큰 것들, 성장 기대감이 큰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고퍼주, 성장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세팅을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예. 왜냐면 시장이 진짜 문제 있어갖고 다 둘 다 폭락하지 않으면은 지금은 하나 빠지면은 하나가 올라와요. 마치 시소같이. 시소가 어떻게 하나 누르면 이제 한쪽이 올라오잖아. 그죠? 한쪽이 이렇게 내리면 한쪽이 또 올라오고. 그런 것들처럼. 그래서 내 포트에도 지금 그러면은 업종 대표주들로 이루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게 뭐가 고퍼주고 뭐가 경기 민감주인지는 여러분들 구분해 놓으셔야지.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섹터를 구분해서 편입을 해 놓으면 하나가 빠져도 하나가 올라오니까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상쇄를 시키면 하나가 올랐을 때 매도하면 현금이라도 만들어지면 여러분들 뭐 좋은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전략인 거지. 지금 사실상 내가 시장을 대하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늘 하루에 여러분들이 다 뭔가를 마스터하거나 하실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내가 조금 뭔가 이런 개념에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거 좀 반드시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 그러니까 진짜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는 뉴스 나오고 종목이 올라가면 진짜 그게 좋은 줄 알고 따라 붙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금의 흐름이거든 사실. 나스닥 보세요. 어디 갔어? 그러니까 그 자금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진짜 종목이 좋아서만 여러분들 매수하게 된다고. 응? 그럼 누군가 그래. 진짜 종목이 좋은 거면 여러분들 그냥 장투에서도 계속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용해 먹으려고 테마성으로 세력이 먹고 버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 빠지죠. 그러니까 종목번호 안목이 없으면은 결국에는 그런 것들에 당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시장이 반등을 보일 때는 어떻게 나스닥이 좀 더 탄력적이지, 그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이나 코스피가 반등을 보였어요. 근데 이제 이 종목들이 이제 그러니까 이 나스닥이 밀릴 때는 우리나라 증시도 어떻게 좀 부진했잖아. 그러니까 나스닥이 올라갈 때는 뭐 금리가 올라가면 우리나라 시장이 어떻게 빠지더라라는 거죠. 어떤 금리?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요게 핵심이에요. 그러면 그게 이제 무조건 오른다가 아니라 오늘 이제 변동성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이슈들이 이번 주에 많다라는 거죠. 왜? 국채 입찰이 여러분들이 잘 안 돼. 그럼 쉽게 설명드리면 신용 등급이 여러분들 1등급에서 어디 9등급까지 있나? 지금 등급은 없어졌죠? 이거 등급제는 없어진 걸로 알아요. 그러면 이제 만약 1등급에 해당하는 점수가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은 금리가 어떻게 싸죠? 근데 진짜 돈이 필요한 사람은 어떻게? 금리가 올라가잖아. 그지? 우리가 보통 그래요, 여러분들. 경제활동, 금융활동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죠? 그럼 국채를 팔았는데 잘 안 팔려. 돈이 필요한데 어떻게? 잘 안 팔려. 금리를 올려서라도 빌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국채 금리가 어떻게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은 현재는 0.9% 하락 중이네요. 일단은. 그래서 오늘 뉴욕 증시가 요 금리에 그냥 긍정적으로 좀 작용을 할지 아니면 금리가 또 올라서 민감하게 좀 반응을 할지 좀 봐야 되는데, 오늘 미국장 여러분들 빠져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뉴욕 증시가 밀려도 너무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우리나라 오늘 1% 밀렸잖아. 그죠? 우리나라가 안 빠졌으면은 밀렸을 때 같이 밀릴 가능성이 높은 거지만 우리나라 시장이 오늘 안 밀린 게 아니라 지금 빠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밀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좀 선반영시킨 측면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냥 심적으로 이거를 안 좋게 갖고 가다 보면, 야, 미국장 우리나라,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미국장 1% 밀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빠진 거 생각 안 하고, 야, 미국장 빠졌으니까 어떻게, 지난주 이제 목요일 같이, 그죠? 예. 지난주 목요일은 여러분들 나스닥 3% 빠졌어요. 근데 우리나라 시장 어떻게 했어? 코스닥 플러스로 돌렸지. 코스피 어떻게 해? 많이 안 밀렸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시장은 어떻게 반대로 아니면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목요일날 어떻게 됐냐? 금요일날 1.4% 밀리다가 0.8% 빠졌네. 이때는 여러분은 오히려 버틸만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버틸만 했는데 오히려 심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때는 뭐 저점 매수 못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급해서 빨리 파셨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본인 투심을 악화시키는 거는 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럼 난 현금 들고 지켜볼 수 있으면 지켜보는 게 좋고. 오케이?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두 가지입니다. 투매 증상, 이제 그 부분들이 이제 우리 시장에 지금 나타났다라는 것과, 두 번째 뭐예요? 고퍼주, 경기 민감주. 경기 민감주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기가 좋아지면, 그러니까 금리 인상 수혜주지. 그냥 차트적으로만 단순하게 비교 조금 더 하고 끝낼게요. 왜냐면 모르시면 이 내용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사실. 자, 지금 보시면 네이버예요. 네이버 얼마 전에 신고가 났었습니다. 그죠? 3월 18일 날. 근데 얘는 지금 요 장기 기준선이 여러분들 여기 있죠. 얼마예요? 22만 5천 원이네. 그러면 현재 주가와 지금 갭이 어떻게 상당하죠? 거의 한 100% 가까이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그냥 이렇게 지금 보세요. 근데 지금 보시면 뭐 KB금융 보겠습니다. KB금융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장기 이평선이 어떻게 여기 있네. 4만 한 1,000원이라고 칩시다. 근데 얘는 지금 어떻게 5만 1,000원이죠. 그러면 요게 한 25% 정도 뭐예요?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아까 네이버는 장기 이평선이랑 100% 벌어져 있고, 지금 KB금융은 25% 벌어져 있어. 그러면 장기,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에 누가 더 많이 오른 거예요? 네이버가 더 많이 오른 거죠. 얘가 더 적게 오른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우리가 은행 안 가? 그렇지 않죠. 여기서 여러분들 차이점 뭔데? KB금융 금리 인상 수혜주네? 그러니까 호재가 있으니 그동안에 못 간 애들이 좋아지는 거고, 그동안에 많이 간 애들은 뭐예요? 악재, 뭔가 조금 우려할 만한 이슈가 있으면 빠진다는 거지. 그게 왜? 수급적으로 그래요. 그러면 많이 산 건 덜고, 그러니까 많이 샀으니까 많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네이버가. 그지? 그거는 매물이 좀 나오는 거고, 많이 그동안에 매수를 안 한, 오히려 매물이, 그러니까 매도가 많았던 KB금융은 들어왔던 얘기죠. 그러니까 이 두 종목에 대해서만도 비교를 해봐도 이게 여러분들 고퍼주 저퍼주가 어떻게 구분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이거는 무조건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 장기 이평선의 어떤 이격도가 굉장히 지금은 중요해요. 장기적으로. 그래서 월봉도 여러분들 왜 보겠어요? 월봉이나 주봉이나, 그지? 큰 그림에서 많이 빠졌는데 이게 호재가 있느냐? 큰 그림에서 많이 올랐는데 이제 악재가 있느냐? 그럼 큰 그림에서 많이 올랐는데 악재가 있어. 근데 그걸 이제 차트로만 비교하면 안 되지. 가치죠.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싸면 더 가겠지. 근데 많이 올랐는데 비싸. 그러면 빠지는 거고 뭐 싼 거 사는 거예요. 왜? 돈의 흐름이 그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내용 잘 익히셨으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네.